일단 사용하는 채비는 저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Simple is the best 컨셉으로 밀고 있고요. 아, 키로바 나오면 진짜 좋겠는데 아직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이 배에서. 키로바가 아직 시즌 좀 이른 것 같긴 합니다. 아이, 망형님 체력 뭐 안 좋습니다. 빅 사이즈 한 마리 가자. 더 좋아지고 싶으면 욕심이겠죠. 어우, 수심 좀 되네. 20호 봉돌 기준 한 12초 가까이 가라앉는 것 같습니다. 살짝 묵직한데 입질은 아닌 것 같네요. 아, 액션캠요. 이 가슴 스트랩 달면은 고정이 되죠. 아, 다람쥐 누나 어서오세요. 모래바닥요. 뭐 모래바닥이면 어때요? 잡히기만 되지. 지금 두 분 더블 히트입니다. 3명 히트 3분. 현재 히트 3분. 별 말씀을요. 야, 10마리 이 징크스가 안 깨지네 지금. 어? 왔다. 징크스 깼다. 이제 간다. 징크스 깹니다 형님 누나들. 10마리 저주 깨자. 왔지요. 오우, 두툼하네 마. 자, 두툼합니다. 오. 아, 좋아. 끝내줘요. 죽은 척 하네. 안 죽은 거 알고 있거든, 새끼야. 아주 맛나죠. 오늘 뭐 문어 숙회 바로 예약입니다 지금. 자, 18수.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저희 마리수 기록 돌파. 아, 복사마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와 주세요. 자주 놀러와 주실 거죠? 식사는 하셨어요, 다람쥐 누나? 왔어. 이야, 이걸 릴 이렇게 잔다, 이거. 이거 씨알 좀 되는 갑니다, 이거.
와, 씨, 드랙 풀린 거 봐. 와, 이게 안타, 이거 씨알. 씨알 이렇게 간만에 괜찮은 거 같네. 우와, 모래바닥 기가 막히지요. 자, 겁나 큽니다. 900g 안 될 것 같아. 한 700? 700 될 것 같은데. 어우, 좀 크네. 간만에 큰 놈 한 마리 왔네. 볼링에 바로 대가리를 맞았는가 벅 해버리네요. 오, 기록 깼습니다. 자, 19수. 넣자마자 연타 두 마리 낚았죠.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우리 멋쟁이 형님 누나들. 자, 방금 이렇게 저 정도 사이즈 되면은 형님들 제 릴이 약간 좀 드랙이 좀 풀립니다. 약간 역회전하면서. 왔어! 아, 연타 3연속! 와, 와, 왔습니다. 3연타! 지렸죠. 1타 3피는 아니지만은, 아! 아이씨, 이 새끼 몰라하네, 이 새끼. 무서운 놈이네. 어이씨. 힘에 밀릴 뻔했네. 무시무시한 놈입니다. 도래 쪽이 살짝 약하게 엉켠. 풀릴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푸나. 됐다. 봉돌, 20호 봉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선비 물어보셔도 됩니다. 예, 7만원 하고요. 타이슨호 배를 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마리수 이제 20마리 제가 돌파했으니까 20마리로 해놓겠습니다. 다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유 되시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팬가입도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아, 임마요. 탈출을 감히 하려고 문어식.
야, 문어가 이게 진짜 운빨 게임과 아주 약간의 실력이 필요하지만은 운칠기삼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게 탄력 받으면은 딱딱딱딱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저뿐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조사님들도 연타로 잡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계시거든요. 이게 흐름 타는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합니다. 와, 좋다. 자, 한 마리 더 욕심내보겠습니다. 어? 제 거. 제 거, 제 거, 제 거. <laughs> 야, 탈출하네. 아, 한 마리 탈출해갖고 방금 도망갈 뻔했네. 야, 여기로 갔으면 진짜 몰랐겠다, 맞죠? 자, 세 마리 잡히고, 오. 왔어. 히트. 빠졌다. 아이씨, 지랄 맞다. <laughs> 아, 연타 사수 가능할 뻔했는데, 형님 누나들 참 아쉽게 됐습니다. 빠졌어. 아쉽네요. 아, 눈물 납니다. 원래 제가 욕을 잘 안 쓰는데 4연타는 인생 처음이 될 뻔했는데 아쉽게 됐네요. 아, 눈물 납니다. 아, 눈물 나네. 다급했나? 이거 놓친 거 지금 캐스팅 다시 안 하고 다시 던졌잖아요. 잡으면은 이거 4연타 인정되는 부분입니까? 아, 합사 이거 캐스트킹 브랜드의 캐스트 프로라는 제품인데 이게 이제 40lb 규격이거든요. 40lb가 실제 우리 그 표기되어 있는 이제 호수로는 4호라고 지금 돼 있는데, 제가 이제 그 기존에 쓰던 막 합사와 다른 합사줄이랑 이제 굵기를 실제로 비교를 해보니까 이게 한 2.5호에서 3호 정도 사이의 굵기가 됩니다. 예, 지금 40lb 해가지고 이거 최대 드랙력이 20kg인데 웬간한 거는 뭐 그냥 다 끄집어 올립니다. 뭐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다들 반갑고요. 추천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은 팬가입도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4연타는 그런 것 같네요.
이게 잡혀줄 때 계속 쭉쭉 올려줘야 되는데 놓쳐버려 가지고 흐름이 끊겼습니다 지금. 깊은 산 높은 골 적막한 산하 딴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란. 반응이 안 오네요. 쓰레기 걸렸냐 뭐. 오! 옆에 우리 멋진 분께서 히트하셔. 오! 뭐고 이거? 와, 이거 사연타 인정해 줍니까? 뭐고 이거? 이 낙지인가? 자, 회장님, 두족류 전문가로서 이게 문어인지 낙지인지 분석 부탁드립니다. 이거 한 마리 히트 해주는 겁니까? 아, 이런 거 잡아본 적 처음인데. 예? 문어인지 낙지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 문어가 뜯어먹던 것 같은데.
문어야?
문어입니까? 이거 낙지입니까?
문어가 왜 다 죽어갖고 나왔냐?
저도 몰라요.
딴 놈을 뜯어먹던 거 네가 그건 놓치고 이걸 끌고 왔나?
그런가 봅니다. 아, 딱 이거 사연타 인정해 주십니까? 자, 문어인가 뭔가. 이거 삶아 먹어야 되겠다. 넣어놓고 버리긴 아깝다. 삶아 먹겠습니다.